안녕하세요, 산입니다.
안녕하세요, 조혜린입니다.
반가워요.
네. 제 친한 친구가 강아지를 키우는데 그 강아지가 얼마 전에 죽었대요.
네. 네. 네.
엄청 슬퍼하는데 이제 그 강아지는 어디로 갔을까요?
네.
그리고 그 강아지랑 제 친구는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?
그래요. 강아지가 죽어서 슬프다. 애완동물이지만 가족이죠. 그죠? 이제 가족과 헤어졌다. 그리고 보고 싶어도 만나지 못한다. 죽음이라는 게. 부처님께서도 출가하실 때 노인을 보고 병자를 보고 장래행녀를 보고 출가하셨다. 죽음을 보고 출가하셨는데 장래행녀를 보고 마부한테 물어요. 저거 뭐냐고. 뭐 죽은 거다 사람이. 죽음이 뭐냐 물어보니까 마부가 아, 사랑하는 사람하고 앞으로 영영 못 보고 헤어지는 거다. 그래가지고 부처님께서 충격을 받으시죠. 근데 지금 그러면은 친구가 큰 슬픔을 느꼈다. 왜냐하면은 자기가 사랑하는 강아지하고 헤어져가지고, 그죠? 그런데 그 친구가 궁금해해요. 강아지가 죽으면 어디로 가나? 다시 만날 수 있냐? 이것도 궁금하겠죠, 그죠? 이게 내가 사랑하는데 이번 생에서는 아무래도 못 만나겠죠, 그죠? 그런데 그러면은 나중에라도 뭐 다른 어떤 방식이 됐든 간에 만날 수 있냐? 지금 그런 질문이죠. 그럼 내가 지금 헤어진 슬픔이 어떻게, 이 괴로움이 어떻게 해소될 수 있냐? 나중에라도 어떻게든 다시 만나면 된다. 사랑하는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과 애완동물과 헤어졌다. 나중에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아, 그래, 그러면은 나중에 훗날 어떻게 만날지는 모르겠지만 그때를 기약하면서 내가 열심히 산다. 우리 다시 만날 그날까지 안녕. 하지만 다시 만날 거니까. 이제 이 윤회를 이야기를 할 때 그러면 다시 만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. 그죠? 왜냐하면은 서로 가까운 인연이고, 그러면 어떤 모양으로든 간에 그게 꼭 그러면은 이번에는 다음번에는 뭐 사람과 멍멍이의 관계가 아닐 수도 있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겠지만, 이게 부처님 법문으로는, 이 부처님의 가르침으로는 그렇게 이야기를 안 하죠. 그게 틀렸다 여서 그렇게 얘기 안 한다가 아니라 철저하게 부처님의 법문은 고집멸도, 이런 얘기 우리 한 적 있나요? 네. 고집멸도.
괴로움이고 괴로움의 쌓임이고 괴로움의 쌓임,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모든 이 세상의 모든 이러한 일들이, 그럼 내가 강아지를 키우고 가족으로 받아들이고 내가 사랑하고, 그런데 이게 괴로움의 쌓임이다 이거죠. 이 부처님의 가르침으로 봤을 때는. 왜냐? 사랑하는데 영원할 수가 없으니까, 지속할 수가 없으니까, 헤어짐이 있으니까, 그렇기 때문에 괴로움의 쌓임이다. 여기까지만 얘기를 하셨으면은 모르겠는데 소멸을 말씀하셨죠. 괴로움의 소멸, 괴로움의 쌓임과 그 다음에 괴로움의 소멸을 말씀하시고, 우리가 원하는 거는 소멸이니까 그럼 그 방법이 뭐냐? 길이 있다. 도, 고집멸, 도까지. 그래서 이 강아지, 내가 사랑하는 강아지다, 가족이다, 헤어졌다, 괴로움인데, 부처님 말씀으로는 이게 나중에 다시 만나도 여전히 괴로움의 쌓임이다. 왜냐하면은 나중에 다시 만나도 또 헤어질 거니까. 그죠? 그래서 이 윤회로만 이야기를 하는 건 고집에서 끝나는 거죠. 그래서 궁금해 하는데 친구가, 아니면 그 어느 누구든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직 어려서 그럴 기회가 없는 친구들 빼고는 다 죽음을 그러면 경험하는 거잖아요. 헤어짐을 경험하는 건데 다시 만난다, 얼마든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 요거는 부처님의 말씀을 끝까지 얘기한 거는 아니고, 오히려 안 만나기가 힘들다. 무조건 다시 만난다. 왜냐하면은 인연이 있으니까. 그죠? 그러면 어떤 형태로 언제 어떻게 다시 만날지는 몰라도 만난다라고 말을 할 수 있는데, 근데 이제 불교의 입장에서는 그 지금의 슬픔, 내가 사랑하는 강아지와 헤어졌다라는 슬픔, 그러면 이 슬픔에서 벗어나는 법, 다시 만나는 거다, 이게 아니라 이거죠. 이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법은 그러면 소멸, 이 괴로움의 소멸, 고집멸, 이 소멸에 이르는 길, 도는 나중에 강아지랑 다시 만나면 지금의 슬픔이 사라집니다. 언젠데요? 글쎄요. 100년 뒤일지 500년 뒤일지 이런 게 아니라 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이 소멸에 이르는 길, 이거는 지금 여기에서 소멸된다. 이게 내가 보고 와서 보라고 할 수 있다. 이 길을 누구나 누구나 이 길을 갈 수 있다. 거기에 이제 열반을 얘기한 거고, 쉽지 않겠지만 말이 열반법을 말씀하신 거고, 이게 괴로움에서 벗어나는 길이다 라고 하신 거죠.
이 멍멍이를 다시 만나면 또 행복하겠죠. 그런데 열반법은 만나서 즐겁든 헤어져서 슬프든 상관없이 늘 괴로움의 소멸이다. 열반이다. 그런 법을 말씀하셨어요. 지금 여기에서 조금 와닿아요?
네.
오, 그렇구나. 다행입니다. 왜냐하면은 우리는 오늘 이야기가 끝났기 때문에 이제 헤어져야 되거든요. 그러면 너무 슬플 거 아니에요? 하지만 그렇게 너무 슬퍼할 필요가 없다. 왜냐하면 부처님께서 고집멸도 말씀하셨으니까. 친구가 혜린이의 위로로 슬픔에서 빨리 회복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래요. 그래요. 다음에 또 봅시다. 네.